안녕하세요, 강포도입니다. 저희 포도원에 이탈리아라고 하는 포도입니다. 이탈리아 포도알이 지금 이 정도인데 아직도 지금 알이 크고 있는 거예요. 아직 다 큰 게 아닙니다. 거봉만큼 알이 큽니다, 나중에. 근데 청포도고요, 베이지색으로 익어요. 향은 아주 기가 막히고 최고의 포도. 정말 이 머스켓 향이 이렇게 진한 포도를 맛보시면 아마 여러분 머리에 딱 각인이 될 것입니다. 이탈리아라는 나라에서 자기의 국호를 포도 품종에 사용할 정도로 자신 있게 내놓은 야심작입니다. 이탈리아. 지금은 아직 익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 못 드리지만 우리나라에 소개된 지 30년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재배해서 시장에 나오는 물건이 없죠. 예, 물건이 없다는 것은 뭐예요? 그만큼 재배가 어렵다는 거잖아요. 그만큼 어려운 포도입니다. 이렇게 물방울처럼 이렇게 늘어났는데 이렇게 늘어날수록 더 알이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멋진 포도입니다. 포도도 많이 달리고 맛도 좋고, 근데 열과가 너무 심해서 재배를 못하는 포도인데, 포도 알은 지배는 처리하지 않은 거예요. 이게 지배는 처리하지 않아도 거봉만큼 알이 커집니다. 그런 포도입니다. 굉장히 맛있고요. 정말 최고 등급의 포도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 포도원 생산하는 최고 등급의 포도입니다. 이 포도를 맛보시면 아, 포도의 신세계가 이런 세계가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될 겁니다. 그런 포도예요. 정말 맛도 좋고 품질은 극상인 포도입니다. 이탈리아 국호를 사용할 정도라고 했죠. 정말 멋진 포도고요. 앞쪽으로 갈수록 좀 더 익었는데 송이 그거 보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송이가. 오, 야, 이거 봐요. 알 큰 거 보세요. 커진 거 봐봐. 이 정도 큽니다. 지금 지배리 처리 안 한 거라고 했죠? 씨 있는 거예요. 씨가 있는 거고 지금 처리 안 한 겁니다. 자, 이 정도입니다. 오, 야, 보세요. <laughs> 이거 보세요. 야, 멋진 포도죠? 자, 네. 지금 이거 가고 있는 겁니다. 얘는요, 9월, 8월 한 20일 정도 지나야 이제 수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포도가 우아하게 생겼죠? 자, 멋진 포도입니다. 여기 이제 머스켓 암브로크고 이쪽은. 어쨌든 포도가 이렇게 다양하고 맛있는 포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 영광포도원 오시면 진짜 우리나라에서 재배하지 못하는 포도들, 맛볼 수 없는 포도들을 재배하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광포도원 관심 가져주시고 올해는 꼭 이렇게 맛있는 포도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한 상자는 비싸서 못 사먹으니까 한 송이라도 들어가는 상품을 구매하셔서 맛을 꼭 한번 보세요.
정말 그 관광 명소에도 죽기 전에 가봐야 할 곳 뭐 이런 게 있잖아요. <laughs> 그런 포도입니다. 이게 꼭 한번 일생에 한 번은 드셔봐야 할 포도. 아까 잠깐 보여드린 마스카다 암부르크도 그렇고 또 이탈리아도 그렇고 또 나중에 또 보여드리겠지만 비너스라는 포도도 일생에 한 번은 꼭 맛봐야 할 포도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저 영광포도원에 이런 포도들 구경 오시고 또 오시지 못하는 분들은 인터넷에 영광포도원 치시고 구매하셔서 맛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멋지죠. 지금까지 영광포도원에서 강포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